타자 빨리 치고 싶어요. 뭔가 나만 못하나 싶기도 하고 다른 것들도 조금 느린 것 같고.
우주는 하고 싶은 거 없어? 아니면 뭐 되고 싶은 거나?
그런 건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지 않아요? 저희 언니가 맨날 빨리 하라고 그래요. 모든 걸 다 빨리 해버리면 나중에는 뭘 해야 되지? 이런 생각도 들고. 엄마 잠자.
우주 여기 어떻게 알았어? 여기 나만의 비밀 장소였는데.
몇 번 신기해서 구경했는데 선생님 사진인 줄은 몰랐어요.
있잖아. 사람은 저마다 자기만의 속도가 있는 거다. 우주도 우주만의 속도가 있어.